할렐루야. 오늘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사도행전 십일 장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작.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성명 얻는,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아멘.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간밤도 하나님 은혜 중에 저희들을 주 안에서 품어주시고 또 하나를 허락하시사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이 새벽에도 주님 말씀 믿고 전하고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시요 능력이요 지혜요 응답이요 축복이요 치유니 이 시간도 말씀의 생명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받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로 경청하고 경청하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의 축복이 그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 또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화답해야 될 말이 있어요. 그 말은 아멘입니다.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의미고요. 또 아멘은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또 아멘은 우리 마음의 기도의 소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으로 화답하여 아멘의 은총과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행전 지금 십일 장에 들어왔는데요. 지난 시간에 십일, 일 절 말씀부터 우리 십삼 절 말씀까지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반복의 능력입니다. 자, 지금 베드로 사도가 순회 공의, 순회 전도 여행을 지금 세 군데를 다녔습니다. 룻다와 그 다음에 욥바와 그 다음에 가이사랴 지역에, 특별히 가이사랴 지역에서 로마 군대 장군이 이 백부장의 하나님의 만남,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했습니다. 특별히 이 백부장의 과정에서는요, 초대교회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일어났던 그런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실 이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남을 지금 누가요? 많은 지역에 소문이 나게 되지요. 그리고 그 소문이 어디까지? 예루살렘 성에까지 지금 다 들려지게 된다라 그랬습니다. 자, 그 후에 이 가이사랴 사역을 마치고 베드로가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예루살렘 올라갔는데 그 예루살렘 올라가니까 많은 이 어, 어, 할례, 할례자들이, 할례, 할례자들이 베드로를 상당히 비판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거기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는 부분이라 이 말입니다. 설명을 하는데 이미 십 장 부분에서 있었던 부분을 지금 계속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사실 이것은 내 의도가 아니다. 성령께서, 성령께서 지금 어느 날 환상 중에 내가 기도하는 중에 내게 임하셔서 그렇게 내게 보여주셨다. 먹지 말 부정된 것을 나는 거부했는데, 사실 그걸 거부했는데 지금 하나 주의 사자가 그거 먹으라 그랬, 그러나 끝까지 안 먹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마침내 갑자기 또 성령의 음성이 있으셔서 야, 너는 그들과 같이 가. 그 말에 내가 성령의 말에 응해서 내가 그들을 따라가게 됐고, 그들 따라가서 그 고넬료 집에 가보니까 많은 이방인들이 있더라. 그래서 그곳에서 그들이 원하는 말이 있길래 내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는데 성 말씀을 증거하는 중에 갑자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더라. 그래서 그곳에 많은 무리들이 성령이 임하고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고 마치 우리가 겪었던 초대교회의 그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그들이 방언도 말하고 그 다음에 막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더라. 나도 황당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나도 놀랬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지금 누구에게요? 예루살렘에 있는 할례파자들, 할례 받은 자들, 할례파 그들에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라 이 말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지금 십 장 부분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뭐라 그랬어요? 편견을 버려야 된다. 십 장 하반절에서 편견을 버리라고 말해요. 복음은 편견을 넘어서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증거된다. 그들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도 편견을 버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이다. 역시 십일 장에 들어와서도 마찬가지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첫째로 빨리 순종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같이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십사 절 말씀부터입니다. 그가 십사 절 말씀에, 십사 절 말씀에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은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그래. 그건, 그거는 누구? 고넬료예요. 지금 당신이 하나님께서 우리, 당신을 우리에게 초청하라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을 지금 하라는 말입니다. 예, 그 말을 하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십오 절 말씀. 그래서 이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복음을 전한 겁니다. 자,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그렇게 복음을 정하니까, 복음을 정하니까 한번 십사 절 말씀 부분에서 한번 십 절, 십 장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삼십삼 절. 십 장 삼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자, 지금 이 고넬료가 내가 그때 갔는데 그 고넬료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더라. 당신을 이렇게 보낸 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명하신 모든 것을 내가 듣기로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가 뭐라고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앞에 있다라고 말하더라. 이 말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라고 말하더라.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그렇게 증거할 때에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이미 설명했던 것 같이 그렇게 우리가 처음 성령 받을 때처럼 똑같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더라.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읽고 들을 때도 성령이 임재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전에는 안수할 때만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제 성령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임하더라 이 말입니다. 우리는요, 듣기만 해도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샴마 샴마라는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경청하고 경청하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듣는 중에요, 병이 고침받고요, 귀신이 쫓아나고요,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고요, 지혜가 막 임해서 아, 어디가 어떻게 해야 되지? 정말 이 고민이 됐는데 갑자기 하나님 말씀 듣는데요, 그 지혜가 지혜의 영이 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떠오르더라는 거예요. 듣기만 해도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언급하는 너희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정말 그래서 경청하고 경청하고 하나님 말씀 받기만 해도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랬어요. 자, 지금 성령이 지금 충만하게 임했습니다. 그때 지금 마태복음이나 복음서를 통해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요단강가에서 예수님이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시고 세상 죄를 지고 어린 양을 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내 나는 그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는 머지않아 물과 불과 성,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것이라고 그 선포했던 그 말이, 그 말씀이 내가 생각나더라. 그 말이.
그래서 성령이 정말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했던 것이 그들에게 성령을 세례를 내가 그들에게 주는 것이 마땅해서 그들에게 내가 세례를 줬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었습니다만은 그 말씀을 반복하고 있거든요. 자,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 주셨으니 내가 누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맡겠느냐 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역사가 일어날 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맡냐. 이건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너희가 나를 비난하고 너희가 그렇게 정죄하고 나이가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은 율법적으로 맞지만 이것은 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성령이 만약에 이런 거예요. 야, 만약에 하나님이 합당하지 않으면 그곳에 성령을 부어주겠느냐 이 말이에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는다면 거기에 똑같은 성령 역사가 나타나겠느냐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누구도 거절할 수 없었다. 누구도 거절할 수 없고 거부할 수 없는 거다. 심지어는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동일한 우리의 동역자의 우리의 형제가 되므로 심지어는 세례까지 내가 그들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단 말씀이에요. 이것을 지금 강력하게 누가 베드로가 그들을 향해서 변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 이방인에게도 생명을 얻는 회개를 주셨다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도 그들이 깨닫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보는 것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제자들이 그 유대주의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이런 정말 사두개파 사람들에게 그렇게 능력도 보여주고 막 기적도 말씀하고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지만 보세요. 그들은요 안 받아들여요. 그런데 오늘은 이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입니다. 유대교에서 개종한 자들이에요. 그들은요 이미 체험했기 때문에 그 뭐예요? 그들은 바로 즉시 안 받아들일 수 있어요. 이해가 안 가. 우리는 절대 그거 용납 못해. 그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들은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그 모든 부분들을 뭐예요? 다 이해하는 겁니다. 다 받아들이고 다 수긍하더라 이 말입니다. 아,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시는 거구나. 이거요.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편견이라는 개념 속에서 이방인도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돼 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자격이 있다. 그들도 생명을 누릴 자격이 있다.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할 자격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편견을 버리고 비록 나와 적대관계 있어요. 좀 부족해요. 그 다음에 어, 좀 포악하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나보다 빈약하고 사람들이 볼 때는 냄새나고 만약 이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 영혼의 소중한 하나님의 한 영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향해서 우리는 주신 바 은혜의 사명, 즉 복음을 감당해야 될 사명, 죽기까지 삶 속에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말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런 이 말씀 속에 우리의 편견을 깨뜨리고 그 다음에 정말 우리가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다 받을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끊임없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내 마음에는 안 맞고 저 사람은 도저히 불가능해 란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그들을 향해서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오늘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사업장과 직장을 위해서 이 시간에 주 한번 오시고 통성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 인원해 주신 아버지 주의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또 우리 큰 은혜